황선우 한국 수영 최초 2연속 세계선수권 메달 도전 tvN SPORTS.
세토다이아의 예선 기록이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또 일본 홈팬들도 기대를 모으고 있고요. 예선이 전체적으로 빠른 기록이 나왔기 때문에 준결선도 어떤 기록 형성이 될지, 커트라인이 어느 정도가 될지 궁금합니다. 네. 출발합니다. 남자 200m 개인 혼영 준결선 종목입니다. 접영, 배영, 평영, 자유형 순서로 경기를 펼칩니다.
네, 맞습니다.
네 종목을 다 하는 경기인 만큼 자, 선수마다 강한 종목이 또 따로 있기 때문에 마지막 자유형까지 끝까지 지켜봐야 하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아, 그래서 굉장히 매력적인 종목이죠.
네.
자, 가장 먼저 터치패드를 찍은 것은 네, 자, 캐나다의 핀리 녹스 선수입니다.
네, 25초 01의 기록으로 스타트를 끊었고요. 이제 배영으로 전환을 해서 또 페이스를 펼치고 있습니다.
네, 자, 일본의 세토다이아가 상당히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4레인의 세토다이아.
돌핀킥이 굉장히 좋은 세토다이아 선수입니다.
예.
돌핀킥에서 다른 선수들보다 훨씬 앞서서 나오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네. 자, 100m 지점까지는 이제 1위를 노려보고 있는 세토다이아 선수인데요.
네, 개인 혼연에서는 배영에서 평영으로 넘어가는 구간이 제일 힘든 구간인데요. 근육이 종목마다 다르게 쓰이기 때문에 이렇게 전환될 때마다 정말 선수들이 많이 힘겨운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100m 구간을 턴할 때는 스페인의 우고 곤살레스가 1위로 올라왔습니다.
네, 곤잘레스 선수 지금 평영 돌핀킥 구간도 굉장히 빠르고 길게 나왔습니다.
자,
지금 평영에서 강한 모습 보이고 있는 세토 다이아 선수인데요.
예. 우고 곤살레스 그리고 세토다이아 두 명의 대결입니다.
네, 곤잘레스 선수는 2017년도부터 계속 이 종목에 출전을 했었는데요. 아직 메달을 딴 적은 없습니다.
150m 지점 턴을 할 때 곤살레스가 조금 더 빨랐고요. 자, 세토다이아 2위 그리고 스위스의 데플랑슈 선수가 3위입니다. 이제 자유형입니다.
네, 마지막 자유형 레이스를 펼치고 있습니다. 세토 다이아 선수도 정말 강한 스퍼트를 보여주는데요.
네, 자, 우고 곤살레스 좋은데요. 곤살레스 뻗어나갑니다. 우고 곤살레스. 자, 예선에서 11위를 했던 곤살레스가 여전히 선두로 달리고 있습니다.
정말
자, 그리고 영국의 톰 딘이 따라붙는데요. 톰 딘 막판 스퍼트 대단합니다. 네, 톰 딘 3위, 세토다이아 2위, 그리고 우고 곤살레스가 1조에서 1위로 도착합니다.
네, 곤잘레스 선수 1분 56초 58의 기록으로 본인의 최고 기록과 거의 가까운 기록을 냈습니다.
네. 아, 준결승에서 멋지게 또 불태운 우고 곤살레스 선수인데요.
네, 평영부터 페이스를 끌어올리더니 자유형까지 막판 스퍼트가 정말 좋은 선수였습니다.
네,
역시나 톰 딘 선수도 자유형에서 정말 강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자유형 막판 스퍼트를 하는 모습이 정말 대단하다는 말밖에 안 나오는 선수네요.
그렇습니다.
네, 곤잘레스 선수는 지금 2017년부터 네 번째 대회 출전인데요. 아직 개인 혼영 200m에서 결선전에 올라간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번 대회 지금 조에서 1위를 하면서 결선전에 올라갈 확률이 많이 높아졌습니다.
자, 세토 다이아 선수는 지난 부다페스트 세계선수권 대회 작년 대회에서는 동메달을 땄고 2019년에 있었던 광주 대회에서는 금메달을 이 종목 땄던 선수인데, 자, 지금 준결선의 이 기록 과연 어떻게 될지 1분 57초 초반이나 중반 정도. 자, 56초 58 우고 곤살레스 아주 좋고요. 세토 다이아는 1분 57초 15, 그리고 톰 딘이 1분 57초 18, 불과 0.03초 차였습니다. 자, 이렇게 라체티, 마르시앙, 클레어버트, 덩컨 스콧, 오가타, 카슨 포스터, 셰인 카서스, 브랜던 피터 스미스까지 8명의 선수들인데 결선에 올라갈 선수는 누가 될지. 출발합니다. 남자 200m 개인 혼영 준결선 2조 경기입니다.
네, 레옹 마르샹 선수는 올 시즌 두 번째로 빠른 기록을 가지고 있고요. 첫 번째로 빠른 기록은 왕순 선수가 가지고 있습니다.
네, 레옹 마르샹 1분 55초 때도 찍었었는데요. 자, 마르샹 선수는 아직까지는 뻗어나오지 않고 있고, 자, 미국의 셰인 카서스 선수가 여전히 지금은 선두로 보입니다.
네.
네, 초반 접영 페이스를 어떻게 해나갈지 24초 62의 기록으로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자, 이제 접영에서 배영으로 변환했습니다.
네, 카사스 선수 배영에서도 굉장히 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선수인데요.
네, 배영이 주종목인 선수이거든요.
네, 지금 레옹 마르샹 선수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미국의 카슨 포스터가 선두로 달리고 있습니다.
네, 카슨 포스터 선수와 레옹 마르샹 선수는 지금 개인혼영 400m와 접영 200m 모두 라이벌로 계속 붙고 있습니다.
네, 영국의 덩컨 스콧도 많이 밀리지 않고 있고요. 카슨 포스터 1위, 그리고 2위는 레옹 마르샹입니다.
네, 53초 68의 기록으로 턴을 했고요. 예선 기록보다는 아주 조금 못 미치는 기록이지만 이제부터 끌어올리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되는데요.
자, 평영 따라붙고 있는 레옹 마르샹입니다. 자, 그리고 미국의 셰인 카서스도 많이 따라붙었습니다. 배영에서 조금 처지는 모습이 나왔지만 평영에서는 3위를 지금 달리고 있고요.
네, 평영에서 격차가 조금씩 벌어지는 느낌인데요.
네, 레옹 마르샹 선수가 가장 먼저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150m 지점 레옹 마르샹이 먼저 턴을 했습니다. 이제 자유형입니다.
레옹 마르샹 선수 평영 구간 33초 09로 가장 빠르게 돌았습니다.
자, 레옹 마르샹이 선두고요. 미국 선수 2명이 2, 3위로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국의 덩컨 스콧도 따라붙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25 구간입니다. 이제 선수들이 마지막 스퍼트를 하는 모습이 보여지는데요.
네.
네, 덩컨 스콧 많이 올랐어요.
자, 10m 남았습니다. 10m. 레옹 마르샹, 덩컨 스콧, 그리고 카슨 포스터. 누가 먼저 터치패드를 찍을까요? 레옹 마르샹이 먼저 찍었습니다. 그리고 영국의 덩컨 포스터, 덩컨 스콧, 그리고 미국의 카슨 포스터가 3위입니다.
자, 준결선 2조에서는 이렇게 3명의 선수가 좋은 기록을 만들어냈는데, 자, 과연 결선에 초대받은 선수는 누가 될지. 1분 56초대를 마르샹이 보여줬거든요.
1분.
네, 마르시앙 선수는 계속 경기를 볼 때마다 느끼는 게 마지막 50m 턴을 했을 때 dolphin kick 구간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개인 혼영 400과 접영 200은 선수들이 종목 중에 제일 힘들다고 뽑히는 종목인데 그 종목을 지금 다 해내고 있는 선수예요. 거기서 개인 혼영 200까지 연달아 하는 거는 체력적으로 정말 많이 힘들고 선수들도 힘들어하는 일인데 여기서 그치지 않고 후반 스퍼트를 또 한 번 보여주는 선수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것도 하루에 지금 치르고 있습니다.
네. 특히나 개인 혼영 200m 같은 경우는 장거리라 하기에도 애매하고 단거리라 하기에도 애매한 게 네 종목이 모두 50m의 가장 빠른 기록을 내야 되기 때문에 선수들이 훈련할 때 굉장히 힘들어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뭔가 좀 피곤해 보이는 <laughs> 느낌인데요. 레옹 마르샹 선수가 2조에서 1위였고요. 자, 덩컨 스콧도 56초대, 카슨 포스터도 56초대를 마크했습니다. 자, 개인 혼영 200m에서 결선에 가는 선수. 자, 셰인 카서스가 57초 23, 1분 57초 23으로 커트라인을 만들어냈고요. 레옹 마르샹이 전체 1위였습니다. 그리고 일본 선수 2명도 결선에 가게 됐고요. 자, 올림픽 챔피언인 왕슌 선수는 올라가지 못했습니다.